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코오롱모빌리티그룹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지금 연속해서 계속해서 고가권에서 계속 행진해주고 있죠. 자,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다 이거죠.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출범 첫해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지금 올라가줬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 뿜어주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뉴스 한번 같이 보시고 그 차트적인 움직임이 너무 좋거든요. 차트적인 부분 좀 자세히 분석한 다음에 재료, 수급까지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재료 먼저 보실게요. 재료 보시면 이런 뉴스 떴거든요. 자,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자, 출범 첫 해 매출 2조. 야, 첫 해에 바로 2조를 찍어버렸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현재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시총이 얼마입니까? 2천억. 2천억. 매출이 지금 10배, 10배 가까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출범 첫 해인 지난해 매출 2조를 넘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영업이익 450억, 당기순이익도 194억에 이르라는 거죠. 코오롱 글로벌에서 자동차 부분 따로 빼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아주 멋진 시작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런 시작하는 위치가 차트상 어떻습니까? 아주 밑에, 아주 저가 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든 차트 지금 보시면 쭉 하락세였는데 구름대 안 그래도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지금 신호를 좀 주긴 했어요. 이런 매집봉들 지금 장기동 평균선 6개월선을 한번 건드리고 빠지고 다시 한번 건드리고 빠지고, 자, 밑으로 완전 대시세 대폭발 있기 전에 항상 이렇게 골팍이 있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그와 동시에 상한가로 바로 이러한 장기동 평균선 6개월선과 1년선까지 그리고 구름대까지도 한 방에 뚫어주면서 자, 고가권에서 지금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고가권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걱정이 좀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이러다가 또다시 밑으로 바닥으로 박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절대 그럴 일 없다 먼저 말씀드리고, 자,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부터 이렇게 밑바닥에서 어마어마한 흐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잘 모아가서 다시 한번 슈팅 주는 이런 거대한 대파동을 먹어야 된다 얘기죠. 먼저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더욱더 확실히 보이시는데 출범 이후에 상장 시가를 지금 넘어줬어요. 시가를. 그죠? 그래서 지금 아래 쌍바닥 잡아주고 시가까지 돌파해줬기 때문에 자, 요 중간값 유지해 나가면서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거죠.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월봉상은 큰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역시나 상장했을 경우에 첫날, 첫 해, 첫 주 바로 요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 시가를 넘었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면서 거래대금과 함께 지금 밑에 물량을 좀 모아줄 거라 얘기죠. 일봉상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상한가 이후부터 위에 고가권 찍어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졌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바로 밑으로 쭉 빠져야죠. 아예 죽을 놈이었다면. 그런데 그런 게 아니다. 오히려 다시 한번 쳐주고 나서 밑으로 온다. 즉 중단부에 있는 매물대도 한번 소화해주겠다라는 강력한 의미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 아직도 안 넣어두셨다면 바로 넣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수급 분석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어떻습니까? 개인 쪽에서는 오늘 조금 매도세가 좀 나왔다. 그리고 외인 쪽에서 다 받아 먹었다. 자, 개인들이 다 팔았으니까 끝난 거 아니야? 이러신 분도 계세요. 절대 그럴 게 아니다. 왜? 이 개인과 외인 수급 이 두 가지 창구를 동시에 이용하는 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세력이에요. 자, 보시면 수치가 똑같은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 과거 수치들이 계속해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속된 말로, 자, 물량 넘기기입니다. 물량을 주고받으면서 지금 단가를 올리는 작업 중이다라는 거고, 그 와중에서 기타 법인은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가격은 싸다.
싸다. 계속해서 모으고 있기 때문에 평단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세력이 평단가를 올리는 이유, 더 위쪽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절대 추격 매수 좀 하지 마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종목입니다. 종목의 끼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또 가는 줄 알고 또 여기서 따라 붙었다가 마이너스, 다시 한번 또 가는 줄 알고 따라 붙었다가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한 방, 두 방 맞으면 작아 보이지만 마이너스 60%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오히려 철저하게 좋은 구간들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이러한 구간들에 있어서 세력의 매집가 잘 분석해가지고 추가적인 매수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잘 분석해가지고 매매 대응하셔야 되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